안녕하세요. 오늘은 추억의 애니메이션 굿즈를 만들어 봤는데요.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루나와 말할 수 없어 말하고 싶은 케로 거울이에요. 거울을 보고 있을 때 다른 사람들 모르게 나의 덕심을 가득 채우는 디자인을 만들어 봤어요. 그러면서 디테일한 몰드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준비했는데요. 화려하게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몰드부터 너무 귀여운 곰돌이, 고양이와 거울이 기본 구성이에요. 작은 사이즈의 용이한 눈금 있는 삼십 밀리리터 비커에 넓은 면적에 작업하기 좋으면서 경화 속도도 빠른 크리스탈 레진을 선택했어요. 조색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로 부어주고 귀에 들어갈 색을 조색해줬어요. 넘치지 않게 조심해서 부어주고 기포 제거를 꼼꼼하게 해주고 다섯 시간 경화해줄게요. 작으면서 디테일이 살아있어 너무 예쁜 몰드의 경우에는 고점도 유브이 레진을 사용하면 좋아요. 요술봉 느낌나게 진하게 조색해줬어요. 큐빅은 레진으로 고정시켜주고 큐어링 해줬어요. 불투명한 데다 디테일하기 때문에 조금씩 작업하면서 큐어링을 반복해주세요. 작게 나눠 작업할수록 퀄리티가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하면 좋아요. 옆에 다른 색을 얹기 전에 아크릴 물감으로 비치지 않게 뒤를 칠해줬어요. 뒷면은 물감인 것보다 조색제를 한번 올려주면 더 깔끔해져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튀어나온 부분은 고운 사포로 다듬어서 마무리해줄게요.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하면 귀여우면서 디테일이 살아있는 요술봉 완성이에요. 귀도 얼굴의 색이 비치지 않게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줬어요. 물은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게 깔끔하게 칠해지고 좋아요. 물감이 다 말랐으면 크리스탈 레진을 넉넉하게 준비해서 얼굴색으로 조색해줄게요. 케로는 불투명한 느낌, 루나는 투명한 느낌으로 해봤어요. 각진 몰드는 기포가 생기기 쉬우니 기포 제거에 신경 써줬어요. 다섯 시간 경화를 기다리면서 장식할 파츠를 만들어 볼게요. 벚꽃 몰드는 배경으로 사용하기 위해 구멍이 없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칼로 제거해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큰 몰드의 경우에는 크리스탈 레진으로 작업할게요. 투명과 불투명한 흰색으로 나눠서 준비한 다음 날개에는 깔끔한 흰색으로 전체 깔아줄게요. 깃털 몰드에는 펄을 추가해서 두 가지 색을 혼합해줄게요. 섬세한 디자인 몰드라 기포 제거를 더욱 신경 써서 해주는 게 중요해요. 작은 몰드의 경우에는 물점도 유브이 레진으로 작업해주고 다양한 색으로 만들고 싶은 몰드는 고점도 유브이 레진으로 해줬어요. 비닐을 제거해서 거울 작업해볼게요. 벚꽃 배경을 위해서 스펀지를 이용해볼게요. 풍성한 느낌으로 벚꽃 배경을 깔아주고 디테일한 작업을 해서 느낌을 살리면 이런 느낌이 나요. 이번에는 붓으로 배경을 깔고 스펀지로 효과를 주는 방식으로 해봤어요. 변신 장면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반짝이를 추가하면 변신 준비가 완료됐어요. 사이즈가 다른 마법진 필름지를 준비해서 원하는 디자인을 잘라 준비할게요. 투명한 레진을 올려주고 기포가 생기지 않게 눌러가며 배치했어요. 마법진이 가려지지 않게 글리터를 올려줬어요. 어두운 배경에는 촘촘한 글리터로 깔아볼게요. 선명한 색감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추가해줬어요. 우주의 별처럼 빛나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손잡이 부분 구멍이 있으니 탈령할 때는 천천히 해주면 좋아요. 조색제가 덜 섞여 무늬가 나왔네요. 다행히 이건 깔끔하게 나왔어요. 미러펜으로 달의 테두리를 먼저 그려주고 뒤에 삼 밀리미터 두께의 펜으로 색을 채워줬어요. 케로의 뒷모습 느낌으로 앙증맞은 날개를 레진으로 달아줬어요. 마음 아픈 조색제의 흔적은 파츠를 올려서 가려줄게요. 요술봉이 눈에 띌 수 있게 배경과 비슷한 파츠로 올려줬어요.
거울 뒷면을 벗기면 접착면이 나와서 간단하게 붙일 수 있어요. 풍성하게 벚꽃을 피워볼게요. 디테일 추가도 잊지 않았어요. 반짝이는 느낌이 좋을 것 같아 리본 파츠에 광택제를 바르고 붙여줬어요. 마법봉이 있어서 괜히 이렇게 잡고 싶어지네요. 마법봉이 교차되면 더 예쁠 것 같아 반대로 붙여줬어요. 비슷한 분위기로 파츠를 올려서 꾸며줬어요. 루나는 이런 느낌으로 완성됐어요. 오늘은 레진으로 추억 소환시키는 거울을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어떤 애니메이션을 더 재미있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영상 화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이빠이.